제공한 바꿔가지고 이렇게 바꿔가지고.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주 백제 그란폰도 행사가 진행할 예정인데요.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관계로 오늘 참가자분들 이쪽으로 오셔서 같이 오늘 코스 변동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 구간까지만 하고 그냥 복귀하는 걸로 하죠.
아니, 일 안, 이 안 그 거리가 어떻게 돼요?
이, 일안은 칠십 킬로미터, 저희가 어제 저녁에 결정을 칠십 킬로미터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칠십 킬로미터 그 반환하는 곳이 오십육 킬로미터 지점이에요. 거기 저희가 비 예상이 아홉 시 전에 한 시간 반 이후에 비가 쏟아진다고 보는데 지금 전남 쪽에, 낮 쪽에 지금 확인했는데 비가 좀 양이 많대요. 비 양이 좀 작으면 진행해드리자는데 비 양이 많은데 선구는 그 시간이면 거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비 떨어질 때. 근데 거기서부터 한 십오 킬로미터를 또 진행해야 되고 후미는 아마 가-, 저희 예상대로 간격이 한 반 정도 늘어질 것 같습니다. 한 삼십 킬로미터 진행될 거고, 그 후미가 지금 가장 걱정이 되죠.
선택적으로 하시면 하면 안 돼요. 선두 그룹은 칠십 킬로미터까지 타고 후미 그룹은 뭐 삼십오 킬로미터까지 타고.
예, 예. 저희가 여기 투입되는 심판진하고 오토바이 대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분리시키면
어차피 오토바이도 선두하고 중간하고 후반하고 같이 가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못 갈 때는 그런 맡아주고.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공주백제 그란폰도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하시는 공주시 최원철 시장님과 그리고 살기 좋은 공주를 위해 늘 열정을 쏟고 계시는 공주시 의회 윤보경 의장님께서 오늘 비가 많이 와서 두 분이 함께 인사 말씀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두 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공주시장 최원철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장 윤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백제의 왕도이고 유네스코 세계유산도시인 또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 공주를 찾아주신 모든 라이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사회자가 안전을 많이 강조하셨는데요. 첫째도 안전이고 둘째도 안전입니다. 셋째는 즐거움입니다.
자, 우리 시장님 그리고 의장님 들어가지 마시고요. 저희가 또 선물이 엄청나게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드리는 거는 세탁기. 시장님께서는 세탁기 한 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삼십사 번, 백삼십사. 빨리 오세요. 백삼십사. 예. 아니, 예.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서울에서 왔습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네, 앞에서 우리 시장님과 함께 오늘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서울에서 오신 백삼십사 번 참가자분과 기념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 어, 자전거에서 자주 오시는 참가자분. 네. 네, 파란색 상자 보이시죠? 뭐 시상 아니니까 집에 가자 하고 그냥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가시면은 못 받으시는 거예요.
네, 자전거 유튜버라고 하는데요.
예.
꼭 가고 나면은 내 번호가 불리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공주 백제 그란폰도를 첫 일 회 대회 아닙니까?
네, 선물 받으시려면 말씀드리겠고요. 자,
예, 예.
네, 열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오늘 본대회 참가자 중에 또
예.
앞으로 내년에도
최고령 참가자분과
예.
네, 열어주실 거죠?
그리고 가장 많이 참여하신 참가팀에게 드리는 특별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해마다 아, 정기적인 어, 대회로 이렇게 좀 만들어서 어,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 공주 이렇게 전국에 에, 홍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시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최원철 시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시장님 무대 위로 한 번 더 올라와 주시고요.
예, 날씨도 꼭 봐, 봐서 좋은 날씨 택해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감사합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대상자 먼저 최고령 참가자 천구백사십오 년생이신 엄기원 님입니다. 이쪽으로 올라와 주세요. 네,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생이신 엄기원님 오늘 행사의 최고령 참가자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릴게요. 이공이사 공주 백제 그란폰도. 네, 좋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이천이십사 공주백제그란폰도 출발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힘차게 등으로 네 해주시고요. 네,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요. 옆쪽으로 붙어서 출발해주세요. 네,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리막 구간과 오르막 구간이 굉장히 미끄럽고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고요. 이따 행사장에 도착하셔서 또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뒤로 돌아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이클 부문 먼저 지금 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하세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지금 사이클 부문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도 천천히 이동해서 나와주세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도 천천히 출발 아치 쪽으로 이동해주세요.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도 천천히 출발 아치로 이동해주세요. 보급품은 저희가 이곳 행사장에 도착하시면 이쪽에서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 전체 코스가 변경이 되었고요. 많이 줄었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네, 화이팅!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행사장 안쪽에 계신 분들 천천히 출발 아치로 와서 이동해주세요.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행사장에 남은 분 없이 모두 출발해 주셔야 됩니다. 네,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 모두 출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 지금 나와주세요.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 지금 나와주세요. 약 팔 킬로미터 퍼레이드 지난 후에 바로 콩 구간이 시작이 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동해 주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네, 파이팅 하세요. 조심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이제 행사장 안에 계시는 분들 없이 오시기 바랍니다. 네, 참가자분들 지금 얼른 출발해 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뒤에 가 뒤에 따라가니까.
네, 회수 차량까지 출발 완료했습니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공주백제그란폰도 출발 완료했습니다.
안쪽에 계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동해 주세요. 전체 저희가 이제 행사장에 도착하시면 이쪽에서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전체 코스가 변경이 되었고요. 많이 줄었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네, 화이팅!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행사장 안쪽에 계신 분들 천천히 출발 아치로 와서 이동해 주세요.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해 주셔야 됩니다. 네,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 모두 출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장 안쪽에 계시는 분들.
케다이, 케다이.
네. 네, 일단
어.
앞에 조심하세요. 넘어졌네, 넘어갔어. 앞에 넘어갔어. 조심해.
서해, 서해. 아, 여기 홀. 돌려야 되나? 돌아가요? 아니, 돌아가! 돌려요, 그러면?
아, 비가 와가지고.
그러니까.
동성이요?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착하신 분들 어디 이동하지 마시고요. 무대 앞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재경기 예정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공지사항 안내 후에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도착하신 분들 어디 가지 마시고 무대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무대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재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도착하신 분들 무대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가지 마시고요. 무대 앞쪽으로 와주세요.
그러니까 막았어야죠. 그거를 얘기를 하고 시간 됐다고 출발시키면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잘못한 거죠. 아니 비와 비 오고 이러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개고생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말이 안 되는.
잘못이 아니고 뭐 참가자 잘못이에요? 설마 이게?
그러니까 잘못 이거는 시작하는 게 말이 안 돼.
아,
이건 말이 안 돼.
근처가 시켰냐고 말이 되냐고.
아니면 저기 칩을 무각으로 가져. 야, 이거는 야, 이거는
다 자기 잘못 아니라고 아니라고만 하고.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경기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저희 관계자분들 오시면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시고 무대 앞쪽으로 모여주세요. 저희 관계자 오시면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재경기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관계자 오시면 바로 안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디구예요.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졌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들었어요? 재경기 한다는데? 들었어요? 재경기 한다는데? 아, 아 너무 빨라가지고 못 따라갔어. 재경기 한다는데? 나갔다. 새끼들이 콩을 위에만 설치해놓고 그 밑에서 설치 안 해놓고 나 몰라라 해가지고 위에, 위에서 갖다 주고 난리야. 시작했냐, 이거 맞냐, 뭐냐, 내리막길인데 시작이냐 했더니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착한 참가자분들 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대 앞쪽으로 모여주시면 저희 관계자 도착하시면 재경기 여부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착하신 참가자분들 지금 출발하시거나 이동하시면 안 되고요. 무대 앞쪽에 있는 행사장 안에 계셔가지고 재경기 여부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착하신 참가자분들 이동하지 마시고요. 행사장 안쪽으로, 무대 앞쪽으로 모여주시면 저희 관계자 도착 후에 재경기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야, 야, 국밥 하나 먹고 집에 가자. 나 다 탔어.
아, 이거, 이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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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빨리 빠졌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여튼
근데 아무도 안 찍는다는 거야.
네, 선생님.
첫째도 안전이고 둘째도 안전입니다. 셋째는 즐거움입니다.